안녕하세요. 서니티비의 써니입니다. 935회차 주초오행 흐름 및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저번주 주초에서는 그렇게 많이 들어오진 않았습니다. 3336, 12번 2.5수 정도 해가지고 총 3수 나왔는데 목요일편에서 총 4수가 나왔네요. 3.5수 해가지고 총 4수가 나왔습니다. 단번대를 제가 1번, 3번을 잡을까 말까 하고 생각하다가 빼놨는데 그 빼놓은 번호에서 하필 나와줬습니다. <clears throat> 이번에 좀 아쉬운 거는
덴주36님 추천 감사합니다.
목요일편에서 만원 조합하니까 나오긴 했습니다. 난조님 어서오세요. 만원 5천원 조합에서는 12번 하나였지만 만원 조합에서 12번과 3339가 나왔습니다. 역시
당 떨어져슈 물결표님 추천 감사합니다.
적어놓은 게 확실히 만원 조합해갖고 이거 적어놓은 게 좀 다행이다 싶었습니다. 이거 왠지 34번보다 이 번호가 더 나을 것 같더라 하니 좀 느낌이 왔었는데 좀 잘 나왔습니다. 그리고 12번 본게임 들어올 줄 알았는데, 여튼 12번 본게임일 줄 알았는데 하필 보너스 빠졌습니다. 12번 보너스만 아니었으면 좀 더 좋았을 건데 좀 아쉬웠습니다. 10번 때 좀 아쉬웠고, 20번 때는 한 자릿수는 집어넣고 갔는데 30번대가 하필 4수 들어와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30번대가 이번에도 들어온다면 3수 정도쯤은 들어오겠다 싶어갖고 세수 혹시 세수 30번대 들어오면 4, 3, 6, 3, 9나 33, 36, 39 이렇게 들어올 것 같아 가지고 이 번호에다가 12번, 22번, 3번 해가지고 이런 조합 해가지고 3번, 4번, 5번 이런 조합 해가지고 조합을 해가지고 최종적으로 만든 번호가 이런 번호였습니다. 이 번호였습니다. 이 번호 조합 아쉬웠긴 해요. 특히 12번 보너스라서 더 아쉬웠던 상태였습니다. 1번이 여기에서 앞자리가 그래도 3번 아니면 4번, 5번 정도로 시작됐잖아요. 1번이 하필 들어오고 또 22번 대신 30번이 들어오다 보니까 좀 아쉽긴 했습니다. 그리고 12번이 차에 본게임 들어왔으면 4등이 아니라 3등 했을 건데 12번이 보너스로 빠지는 바람에 약간 좀 이번에도 또 망이었죠. 예측 어느 정도 예측 수준에서는 그렇게 벗어나지는 않았습니다. 이번에도 그리 예측 수준에서는 그리 벗어나지 않았는데 아쉬운 거는 역시 아쉬운 건 있었고 30번대가 분석을 해보니까 30번대가 아예 멸되는 수준보다는 그래도 또 한 번 두 수 내지 세 수는 한 번 더 들어올 것 같은 확률이 좀 있다 보니까 한 수에서 세 수까지를 총체적으로 다 붙잡고 한번 수동을 다 돌려본 상태였습니다.
꼭대고님 추천 감사합니다.
30번대를. 그 중에서 36번 수는 확신수에 제가 주초부터 꾸준히 잡고 있던 36번 한 번 더 이어될 확률이 가장 높다 잡았던 번호이고, 39번도 통수 치는 번호다. 엔딩 번호에 거의 들어온다 해가지고 이거를 이제 세수까지 올린다면 이 두 개를 그냥 같이 잡아버렸죠. 세수까지 올려버릴 수준이 된다면 거기에다가 앞에 번호 항상 주초에 설명했던 33, 34 이 둘 중에 하나, 둘 중에 하나였기 때문에 그냥 두 세수를 그냥 두 개 다였기 때문에 이번에 두 개 다 적었습니다. 다행히도 두 개 다 적었어요. 3, 4, 3, 6. 하나만 또 이번에도 3, 4, 3, 6 좀 3, 4, 3, 6, 3, 9로 한번 밀고 가려고 했는데 이렇게 하면 너무 사고 라인이 많아지기 때문에 그래서 34번 말고 33번도 같이 한번 이렇게 좀 조합을 해놔 봤습니다. 다행히 이 조합대로 좀 들어온 상태였어요. 35번도 마찬가지인데 30번 수는 약간 예측 불가였어요. 제가 예측 불가수 중에 유일하게 하나가 30번. 과연 첫 스타트로 30번대 스타트로 33번이나 34번은 될 수 있는데 30번 스타트가 들어올까 했는데 차라리 30번보다는 5번이 들어올 확률이 좀 더 높게 쳤었는데 5번에서 안 들어오고 30번대에서 나왔습니다. 하여튼 이번 주는 좀 아쉬웠고 서서히 1등에 다가서고 있습니다. 지금 맞춰지는 타이밍을 보니까 약간 두수 오차는 약간 생겨나고 있긴 한데 서서히 1등 근처에 다가서고 있어요. 자, 이번 주 935회차 번호이고 19년도 번호에서 꾸준히 나와주고 있습니다. 19년도 마지막 번호, 19년도에 있는 마지막 번호에서 꾸준히 나와주고 있습니다. 39번, 36번 두 수가 나왔습니다. 이번에 30번까지 갖고 세 수 나왔네요. 총 3수 19년도 번호에서. 그리고 936회차 그러면 마지막 연도 번호 마찬가지인데 한번 눈여겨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에서 최소 한 수에서 두 수 또 나올 가능성이 생기는 구간이고, 이번에도 상당히 나올 만한 수가 몇 개 포진되어 있다 보니까 생각보다 가능성이 좀 높아요. 한두 수 정도는 이 마지막 번호 라인에서 또 나와줄 확률이 높습니다. 그래서 이쪽 구간들에 있는 번호, 19년도 마지막 구간 번호 한번 잘 눈여겨보시면 될 듯 합니다. 마지막 번호에서. 단번 때는 이번에 보시는 바와 같이 드문드문 4번이 드문드문 한 번씩 나와주고 있는 상태인데, 49 라인과 뭐 27 라인이 상당히 좀 무세할 정도로 비슷하게 많이 나와주고 있고, 반대로 5번 같은 노란색 구간과 그리고 16 라인이 각각 한 번씩으로 최소 수치를 지금 잡고 있는 구간들입니다. 당연히 이번 주는 그러면 16 라인 최소 수치에 있는 16 라인과 5번 라인, 이 라인 두 라인은 그래도 가능성 다시 한번 나와줄 수 있는 가능성이 좀 생길 수 있는 라인이고, 저번 주가 1번이 나왔기 때문에 1번 나왔기 때문에 이번 주도 1번 재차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될 것 같고, 5번 같은 경우 물론 나와줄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번호예요. 5번은 언제든 튀어나올 수 있는 번호입니다. 확률적으로 본다면. 그래서 5번 눈여겨보시면 될 듯하고, 이번 주 단번 때 혹시라도 나온다면 가장 심각하게 봐야 될 번호, 눈여겨봐야 될 번호 바로 7번 같은 케이스입니다. 그래서 이번 주는 단번 때는 1번, 5번, 7번 요 세 번호 중에서가 상당히 좀 유력한 번호에 들어갈 것 같습니다. 1번, 5번, 7번. 그래서 이 중에서 한 번호는 그래도 적어도 이번 주 들어올 가능성이 좀 생길 수 있겠다 하는 번호이고, 특히 첫 스타트 번호로서 좀 가능성 있는 번호이기 때문에 1번 또는 5번 또는 7번 해가서 스타트 번호로서 좀 가능성 있는 수들이긴 합니다. 이 번호들 잘 눈여겨보시면 되는 편입니다. 최대 수치로 본다면 6번도 좀 가능성 있는 번호이기 때문에 6번도 아예 배제 못하는 번호이긴 한데, 2번 같은 경우는 약간 가능성 면에서 보면 7번이 나와 있기 때문에 2번도 같은 색이니까 2번도 가능성이 있겠다 싶어가지고 한번 붙잡아도 나쁘지 않을 번호인데 생각보다 저조합니다. 이 장미수 계열이고 7번하고 같은 색 같은 오행일지라도 2번만큼 2급만큼은 약간 저조하고 7끝은 그래도 생각보다 나아질 확률이 좀 더 높은 그런 번호이긴 합니다. 그래서 단번대 같은 경우는 이번 주 혹시라도 이제 생각을 해볼 만한 번호는 1번, 5번, 7번이고 여기 하나 더 추가한다면 6번 같은 경우를 좀 더 추가해 볼 만한 수입니다. 총 4수 정도 구간에서. 그래서 이 수에서 스타트 번호이기 때문에 혹시 단번대 생각하는 그런 분들은 최소 한 수는 나와줄 것 같다 하는 분들은 이 중에서 한 수를 잡고 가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단번대 이 구간 한번 잘 눈여겨볼 구간들입니다. 그리고 10번대 구간, 10번대 구간은 보신 바와 같이 앞수 계열이 상당히 11번과 16번이 거의 무한정 나와주고 있는 구간인데, 생각만큼 이 번호가 이번 주에서는 그렇게 크게 가능성까지는 별로 오는 편인데, 이 중에서 굳이 잡은다면 11번이 그래도 가능성이 약간 좀 생길 수 있겠다 하는 번호이긴 합니다. 그리고 10번 같은 케이스나 15번은 3번 들어왔는데 10번이 안 들어왔기 때문에 10번도 약간 가능성 있는 번호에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번 주에서는 눈여겨볼 스타트 번호 13번이 최근 들어 하나가 들어와 있고, 그 전에 18번 이전에 13번이 6년 동안 안에서 두 수가 들어와 있기 때문에 14번하고 똑같이 이번 주에서는 13번 같은 케이스 가장 눈여겨볼 번호입니다. 또는 13번이 세수가 걸려지든 또는 18번이 들어와 가지고 왔다 갔다 거리든 두수 나오고 두수 나오고 해가지고 이런 경우 케이스가 좀 더 높을 것 같기 때문에 38 라인 같은 경우를 좀 더 주시해 보는 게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올림 어서 오세요. 그래서 이번 주는 스타트 번호에서 유력 스타트 번호는 13번이나 18번 같은 케이스가 좀 더 유력한 스타트 번호에 들어갑니다. 근데 이 번호가 단순히 한 수 정도에서 그친다면야 뭐 이런 정도 스타트 번호로서 나와줄 건데, 두 수까지 올라가면 나올 만한 번호 구간은 15번 같은 경우나 16번 또는 17번, 19번, 후반 번호는 18번 빼놓고는 혹시라도 이제 앞번호 13번 같은 케이스가 나와준다 그럼 후반 번호 이 네수 중에서 특히 좀 더 유력할 만한 번호는 17번 또는 19번, 이 정도 번호하고 좀 조합될 확률이 좀 있다 보니까 혹시라도 이제 두 수 이상 잡고 갈 분들은 17번 또는 19번하고도 한번 생각을 해보는 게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10번대가 세수까지 올라간다 하면 그냥 다 한꺼번에 잡으시면 돼요. 방금 설명했던 번호. 자, 그리고 20번대 구간, 저번 주 20번대 본게임에서 빠졌습니다. 그리고 보너스도 안 들어온 멸 구간이 됐습니다. 설마 20번대가 멸될 줄이야 했는데 이번 주는 그렇게 멸 구간으로서는 2주멸까지 잘 가지 않기 때문에 최소 한 수에서 두 수는 이번 주 좀 들어올 가능성이 있겠다 싶은 구간이 우선 20번대 구간입니다. 저번 주 잡아놨던 번호가 이번 안 나왔기 때문에 이번 주는 23번 빼놓고는 23번을 빼놓고는 그래도 나머지 숫자에서 좀 가능성이 있는 수에 들어갑니다. 물론 169이 너무 11번 나올 정도로 압도적으로 많이 나왔기 때문에 21번과 26번은 재차 한 번 더 나올 가능성은 그렇게 높게 치지는 않습니다. 11번이면 많이 나온 거기 때문에 물론 더 나올 가능성도 있긴 해요. 근데 우선적으로 좀 이 번호보다 스타트 번호로서만 잡고 유력 번호를 잡고 간다면 22번 내지 24번 이 두 번호를 좀 더 유심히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여기에 좀 더 스타트 번호를 좀 더 추가한다면 한 2, 3주 전에 23번과 같이 나왔던 번호이죠. 2주 전에 뭐 2729, 이번 주에 눈여겨볼 번호는 요 내수 구간, 특히 2729도 스타트 번호로서도 가능하고 두 번째 번호로서도 가능한 번호가 다시 2729입니다. 28번과 23번은 이번 주 빠지기 때문에 이 두 번호는 이번 주 그렇게 가능성 있는 수까지는 올라가지 않기 때문에 이번 주 좀 봐야 될 번호는 요 네 번호 구간이 좀 더 가능성 번호에 들어갑니다. 뭐 169 같은 경우는 세수까지 올라가면 이런 26번 또는 21번 이런 번호들이 달라붙을 수도 있긴 하겠지만 그렇게 높게 치는 수준은 아니고 기본으로 아까 설명했던 번호, 특히 49 라인이나 27 라인은 둘 중에 하나는 거의 들어올 확률이, 둘 다 같이 들어올 확률이 꽤 높은 구간이기 때문에 한번 이런 구간들 잘 생각을 해보시면 될 듯 합니다. 자, 10번대 구간은 아까 설명했던 10번, 11번, 13, 18번이 기본 이번 주 잡는 수이고, 두 번째 수를 잡지 않는 거는 이거는 거의 스타트 수 가능성 있는 수입니다. 스타트로서 가능성 있는 수. 두 번째 수는 따로 잡지 않았습니다. 두 번째 수 조합은 아까 말했던 15, 16, 17, 18 뭐 조합한다면 여러 가지로 좀 늘어나게 돼요. 그래서 따로 잡고 가지는 않았습니다. 20번대 구간에서는 20번대 구간은 22번, 24번 방금 설명했던 요 네 번호가 스타트 번호로서도 좀 가능하고, 두 번째 번호로서 좀 가능한 거는 24, 27, 29 세 번호 다 두 번째 번호로서도 좀 가능한 번호입니다. 20번대가 한 수 정도에 그친다면 넷 중에 한 번호를 잡고 가는 게 좋긴 한데, 만약에 두 수까지 올라간다면 이 네 수 중에서 두 수 조합을 하시는 게 좀 더 유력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당연히 2729로 이렇게 이 조합으로 다시 한번 같이 나와줄 확률은 별로 없습니다. 그래서 2729 조합은 가능한 피해 주시는 게 좋을 듯 합니다. 그리고 30번대 조합으로 들어가면 30번대 수가 마지막 연투 수가 4수까지, 이 마지막 연투도 여기도 4수까지 올라간 수에 들어갑니다. 특히 마찬가지인데 이 앞에 들어보지 않는 수가 우선 첫 번째 좀 가능성 수에 들어갑니다. 들어가지 않았던 수. 가장 우선적으로 생각을 해야 될 거는 이 구간 내에 안 들어왔던 34번과 39번 같은 케이스가 상당히 좀 유력수에 똑같이 또 들어가는 확률들이 있다는 거하고, 그리고 이번 주에서 좀 더 눈여겨볼 번호는 31번이나 32번 같은 케이스도 아스 스타트 번호로서는 좀 강할 수 있다. 뭐 그런 번호가 됩니다. 특히 이번 주 36번 4주 연속도 또 될 수 있는 번호이긴 합니다. 이번 주 31번 대신 36번이 또 나와버릴 수 있다 보니까 3주를 넘어서 4주 연속 2월수로서 좀 가능할 번호가 36번 또 가능성이 있는 수에 또 들어가다 보니까 이번에도 한번 36번도 또 다시 한번 또 생각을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은데, 우선 3개 출연수의 구간 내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자, 보신 바같이 26번 빼놓고는 3개 출연수, 저번 주까지 3개 출연수가 다 제외가 됐습니다. 100% 제외가 됐는데 이번 주 3개 출연수가 무려 5개입니다. 4개까지만 올라가도 이 중에서 한 수가 거의 나와주는데 5개까지 올라갔기 때문에 거의 한 수가 나올 가능성이 좀 더 확률이 높아졌습니다. 물론 보너스가 될 수도 있긴 한데 보통은 여기에서 나와주면 거의 보너스의 확률이 높습니다. 그 중에서 눈여겨볼 구간이 있습니다. 30번과 33번, 26번은 생각보다는 이번 주 나와줄 가능성은 별로 없어요. 요 세 수는 그렇게 높게 치지 않은데 이 두 번호만큼은 보너스가 됐든 본게임이 됐든 그래도 또 한 번 나올 가능성이 좀 있는 수에 들어가다 보니까 이 다섯 수 구간 중에서 3, 4, 3, 6번은 약간 좀 심도 있게 보시는 게 좋을 듯 합니다. 예, 그래서 30번대 구간 우선 눈여겨볼 번은 34번과 39번 정도쯤이고 두 수 이상까지 이번에는 30번대가 이번 주는 아무리 많아도 두 수 정도 수준이고 영수 즉 멸구간에서 두 수까지니까 최대 두 수까지고 다시 한번 세 수가 떨어질 확률이 그렇게 높지는 않습니다. 확률 듣고 세 수도 될 수 있겠다 하는 확률이 있는데 그 확률이 매우 떨어져요. 그래서 안정적으로는 딱 한 수만 잡고 가는 게 더 안정적일 것 같습니다. 나머지 틀린 한 수는 보너스 번호를 잡든 뭐하든 해가지고 어떤 더 확률을 높이면 되는 거고 2등을 생각하고 30번대 더 나올 번호가 있나요? 30번대 더 나올 번호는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아까 설명했던 31, 32, 34, 39, 36, 37, 37번까지가 약간 있긴 한데 이 36, 37은 어차피 나와봐야 두 번째 수들입니다. 첫 번째 수로서는 그렇게 강력한 수까지는 아니에요. 요 36, 37 같은 경우는 두 번째 수 가능성이기 때문에 이 두 번째 수는 나을 수도 있고 안 나을 수도 있어요. 수가 여러 개로 또 늘어난다 싶으면 나오겠지만 저번 주 나왔던 10번대 12번 같이 딱 한 수로만 끝나버린다면 두 번째 수들은 전부 다 날아가는 수가 됩니다. 즉 생각보다 나올 가능성이 있어도 스타트 번호 하나로만 나와버리면 30번대 스타트 번호 한 구간으로만 나와버리면 이 번호들은 그냥 날아가 버리겠죠.
그래서 안정적으로 가려면 두 번째 수까지는 생각을 안 하는 게 좀 더 좋을 듯 합니다. 그래서 기본 스타트 수는 31, 32, 34, 39 정도가 스타트 수로서는 더 좋을 듯한 뭐 그런 구간입니다. 그리고 40번대는 여기에서 지금 44번이 마지막 수이기 때문에, 누리님 어서오세요. 44번이 마지막 수이기 때문에 보통 44번이 나오면 달라붙는 수가 꼭 42번 또는 42번이나 40번 같은 수가 잘 달라붙어요. 44번 나왔으면. 그래서 이 44번 나왔을 때 40번과 42번 중에서 한번 좀 생각을 해보는 게 나쁘지 않을 듯 합니다. 40번 때는 두수 구간 해가지고 이번 주도 총 17수가 잡혀졌습니다. 요즘은 목요일편 주초에서는 뭐 그럭저럭 여기서 많이 잡아봐야 어차피 또 이번에도 뭐 3수 정도 나와봐야 3수 정도쯤이고, 목요일편에서 좀 수가 요즘 들어 늘어나고 있습니다. 934회차도 뭐 4수까지 나왔고 했다 보니까 3.5수, 목요일편에서 마찬가지 좀 더 확률이 올라가긴 하는데, 기본적으로는 우선 최소 최하 3수 정도는 또 이 주초분에서 나와줄 확률이 높기 때문에 기본적으로는 3수까지 안정적으로 3수 잡고 가는 거는 역시 주초번호가 좀 최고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듯 합니다. 물론 6수 뭐 7수 이렇게 몰빵적으로 다 나와주지는 않습니다. 이렇게 주초번호 내에서. 그래서 이 안에서 우선 잘 눈여겨보시면 됐다고. 이번 주 선택수 구간입니다. 10번대가 이번 주는 그래도 본게임은 들어올 것 같습니다. 본게임 들어올 것 같고, 저번 주 보너스 빠졌고 하다 보니까 한 번 더 본게임이 빠질 확률이 확률적으로 보면 그렇게 높지는 않아요. 물론 확률이 아예 높지 않다 해갖고 웃는 확률은 아니겠지만 한 번 멸되고 한 번 보너스 빠지고 했기 때문에 그러면 이번에는 거의 들어올 확률이 좀 더 높습니다. 페니님 어서오세요. 그래서 선택수 중 하나 바로 이 번호를 잡고 갈게요. 13번과 18번 첫 번째 선택수입니다. 이번 주 두 번은 좀 높을 것 같고, 두 번째 스타트 수로서는 과연 27 라인이냐 49 라인이나 20번대가 저번 주 빠졌기 때문에 이번 주는 그래도 스타트 수로서는 하나는 들어오겠죠. 그럼 스타트 수로서 아무래도 이 두 번호 중에 하나는 이번 주 좀 들어올 확률이 좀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49 라인 2429도 확률이 좀 높아요. 동시 이 네 번호 중 조합돼 가지고 둘 다 들어올 가능성도 있긴 한데, 우선적으로는 이 두 번호 계열이 좀 더 유력할 것 같습니다. 자, 나와줄 수도 있고 마지막 번호는 나와줄 수도 있고 안 나와줄 수도 있는 그런 번호 구간입니다. 나와줄 수도 있고 안 나와줄 수도 있어요. 그래서 3136을 또 잡고 갈게요.
둘 다 빠질 수도 있고 이 번호는 둘 다 빠질 수도 있고 나와줄 수도 있습니다. 100% 장담 못해요. 나머지 두 번호에서는 그래도 확률적으로 높은 구간인데 3136은 그래도 이번 주 또 나올까 하는, 예, 또 나올까 하는 그런 또의 번호입니다. 또 멘붕을 오게 만드는 뭐 그런 확률적 번호이죠. 그래서 가능성으로 본다면 나쁘지 않은 가능성이기 때문에 3136까지 한번 생각을 해보면 될 듯 합니다. 자, 빠진수 구간으로 이제 들어가겠습니다. 저번 주 934회차 눈여겨보라고 했던 빠진수 구간 있죠. 21수 구간, 최소 3수에서 4수, 5수까지도 나올 가능성이 있겠다 싶은 구간이라고 정말 열심히 설명해 드렸는데 21수 구간답게 역시 3수가 나왔습니다. 5주 구간에서는, 5주 동향에서는 5회기 구간에서 1번 3639로 해갖고 총 3수가 나왔고, 또 한번 눈여겨보라는 구간이 있었죠. 9주 구간, 9주 회기였습니다. 나올 확률이 가장 높다고. 과연 4수가 나왔습니다. 3수 내에서 5수까지 안에서 들어올 확률이 높겠다 했는데 거의 100% 들어온다고 했죠. 4수가 들어왔습니다. 역시 21수까지 올라가면 거의 3수에서 4수가, 3, 4수가 거의 대부분 이 21수 구간 중 21수 또는 22수 이 구간 중에서 다 들어오게 돼요. 그래서 이 구간들 한번 잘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이번 주에 눈여겨볼 구간 바로 21수까지 올라가는 구간이 하나 있는데 바로 4주, 4주 동향이란 건 4회기입니다. 4회기 좌표입니다. 19수에서 21수까지 올라갑니다. 이번 주는 20수까지 올라가는 구간이 참 많은데 21수까지 올라가는 거는 이 4주 구간 딱 하나뿐입니다. 그럼 여기도 못해도 3수에서 한 4수, 5수까지도 여안 구간에서 들어올 확률이 꽤 높은 구간입니다. 그래서 이 총 수는 21수겠지만 가능성 면에서는 꽤 높겠다 싶은 구간들이기 때문에 한번 잘 생각을 해보면 될 듯하고, 여기에서는 좀 안 날 만한 수 이번에 뽑는다면 10번대 30번이 나와줬는데 그렇게 안 나와주다가 안 잡아놓으니까 결론은 한번 영끝이 나와주긴 하네요. 사람들이 생각이 별로 안 생각에서 사라졌을 때 꼭 영빵들이 나와줍니다. 이렇게 좋게 좋게 잡을 때는 안 나와주더니 그래도 이번 주는 그래도 한번 또 지워놓고 가고, 16번 수는 애매해요. 지금 들어올까 안 들어올까 이건 좀 약간 애매한 구간이고, 30번 때는 33번 빼놓고는 세수 구간에서는 다 가능성 있는 수이고, 마찬가지 두 개 중에선 가능성 있고 1번, 7번, 8번, 21번도 28번 수 빼놓고는 20번 21번 수하고 28번 수 빼놓고 요 세수 구간 24, 27, 29 중에서 한번 잘 생각을 해보면 될 듯합니다. 30번 때도 뭐 31, 34, 39 중에서 적어도 한 수는 들어오겠다 싶은 뭐 그런 구간입니다. 노란색이 아무리 잡혀졌어도 많이 나타나봐야, 아무리 많이 나타나봐야 3수에서 5수, 기본적으로 한 4수 정도쯤 나타나요. 여기 밑에 있는 수 2수 포함해가지고 5번 수 빼놓고 12번 수는 그렇게 큰 가능성은 별로 없는 수인데, 여튼 여 안에서 본다면 이 노란색 표시 구간에서 최소 한두 수, 많게는 3수까지도 이 노란색 구간에서 나와줄 확률이 있기 때문에 노란색 번호 한번 잘 생각을 해보면 될 듯합니다. 빠진 수. 이번 주 빠진 수는 요거 하나만 잘 눈여겨보시면 될 듯하고, 한 수 나왔던 번호는 역시나 빠졌습니다. 23번이 한 수 나왔고 5주차에서 빠질 확률이 꽤 높겠죠, 들어올 확률보다. 그리고 한 수 나왔던 수준으로 본다면 11번과 26번도 한 수가 떨어졌습니다. 이 두 수도 나올 가능성이 아예 없는 건 아니겠지만 생각보다 약간 들어올 확률이 그렇게 높지는 않다. 뭐 그런 쪽 구간들입니다. 나머지 수에서 약간 좀 더 잘 들어오겠죠. 특히 13수기 때문에 거의 제외수가 거의 압도적으로 많을 것 같습니다. 이 구간들 제외수가 거의 압도적일 것 같아요. 나온데도 한 수에서 뭐 1.5수, 2수 이 정도 수준에 멈출 것 같습니다. 한 수 또는 두 수. 그래서 이 구간들 한번 잘 생각을 해보면 될 듯해요. 제외수가 좀 더 많이 잡혀질 것 같습니다. 이쪽 구간들. 자, 설명은 우선 빠진 수 설명까지는 해드렸고, 이번 주 고정수, 이제 월요일을 위해서 고정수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월요일편 위해서. 고정수는 마찬가지 반자동수, 월요일 반자동수를 위해서 알려드리는 거기 때문에 확률적으로 우선 확률이 들어올 확률도 있긴 하겠지만 조합으로서 본다면 약간 좀 무작위 조합입니다. 그래서 월요일편 고정 산수를 가지고 너무 많이 사놓지 마시고 월요일편 이 고정 산수를 가지고 제수를 골라내라고 적어놓은 겁니다. <laughs> 목요일 반자동수를 제대로 구매하려면 목요일편을 추천드려요. 반자동수는 월요일편 주초 반자동은 그냥 제수 잡기 위한 월요일편을 위한 고정산수입니다. 그래도 들어올 확률이 있기 때문에 안 사는 것보다 사는 거는 한 게임 정도는 사는 게 좋습니다. 자, 선택수를 기점으로 해가지고 좀 잡고 가면 이번 주 고정산수 두 개 들어갔기 때문에 두 개를 각각 집어넣고, 밑에 쪽에서는 24번을 집어넣고 36번을 집어넣겠습니다. 또 한 번 들어오는 번호. 그 다음에 18번 집어넣고 27번, 그 다음에 39번을 집어넣겠습니다. 18번 집어넣고 29번, 그 다음에 몇 번을 집어넣을까요? 31번을 집어넣겠습니다. 마지막 번호 수는 몇 번을 집어넣을까요? 7번 집어넣고, 오랜만에 단번대 하나 집어넣겠습니다. 7번 집어넣고 20번대가 아무래도 10번대하고 20번대, 30번대가 애매하기 때문에 10번대, 20번대 집어넣겠습니다. 13번, 22번 구간 중에서 24, 22, 7번 집어넣기 때문에 29번 수. 자, 이번 주 집어연 수는 이렇게 집어넣겠습니다. 자, 고정산수를 총 5개인 반자동수, 이제 월요일편을 위한 반자동수이고, 이 수에서 과연 몇 수가 들어올까? 이 수에서 기본적으로 3수에서 4수는 들어올 확률이 높아요. 이번 주도 3, 4수는 반자동수에 포함될 수 있는 확률이 꽤 높습니다. 너무 3, 4수까지 하면 좀 많이 잡기 때문에 아무래도 반자동수 들어오기에는 한 3수 정도 이렇게 들어올 수 있습니다. 하여튼 기본적으로 이번 주 반자동수도 한번 기대를 해보는 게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근데 이 반자동수는 아까 설명했듯이 월요일을 위한 반자동수이기 때문에 목요일 편을 반자동수, 제대로 된 반자동수는 마무리 분석대를 더 참고하시면 될 듯 합니다. 다들 이제 주초 또 일요일이긴 한데 일요일 잘 보내시고, 저는 월요일 이제 반자동 편에서 반자동과 함께 또 보겠습니다. 꽝손인분들 반자동 구매하시면 또 메일로 보내주시면 또 분석을 월요일날 또 해드리겠습니다.